자, 이십사 번. 오른쪽 그림과 같이 에이비, 에이씨의 길이가 팔, 비씨의 길이가 십이인 이등변 삼각형 에이비씨에 대해서 변 비씨를 일 대 이로 내분한 점을 D라고 하자. 각 비에이디의 크기를 세타라고 할 때 코사인 세타의 값을 한번 구해봐라 그랬어요. 자, 이등변 삼각형이에요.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당연히 두 밑각의 크기가 같죠. 팔, 팔. 그럼 얘하고 얘하고 같아요. 그죠? 그 다음에 일 대 이로 내분한 거예요. 사, 팔이죠. 여기 세타의 값을 구하고 싶은 거예요. 그죠? 얘가 이각하고 이각하고 같아요. 자, 그러면 이 세타의 값을 구하려면 요 길이를 알아야 돼요. 요 길이. 에이디의 길이를 알아야 돼요. 아, 미안해요. 에이디의 길이를 알아야 돼요. 그죠? 그럼 요 길이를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? 자, 근데 요각하고 요각하고 같단 말이에요. 그 요각의 대변이고 요각의 대변이에요. 그러면 요 길이가 서로 같다. 요 길이가 얼마인지 알고 싶어요. 그러면 코사인 값을 구하는 거예요. 요 길이를 x라고 두고. 그러면 에이비씨, 에이비디에서 코사인, 이걸 세타라고, 여기 뭐 알파라고 할까요? 자, 그럼 코사인 알파는 두 배의 양쪽 변의 길이의 곱 사의 제곱 더하기 팔의 제곱 빼기 x의 제곱. 마찬가지로 에이디씨에서도 똑같이 이 곱하기 팔 곱하기 팔분의 팔의 제곱 더하기 팔의 제곱 빼기 x의 제곱. 자, 그럼 이거 두 개 이용해서 x 구할 수 있겠죠. 이 약분 팔 약분 사 약분 이 나와요. 자, 양변 이를 곱하면 이 곱하기 사의 제곱 더하기 이 곱하기 팔의 제곱 빼기 이 곱하기 x의 제곱은 이 곱하기 팔의 제곱 빼기 x의 제곱 사라져요. 그럼 x제곱은 뭐가 돼요? 이 곱하기 사의 제곱. 그럼 x는 사 루트 이. 플러스 마이너스인데 양수니까 사 루트 이 이렇게 되겠죠. 얘가 사 루트 이예요. 얘가 사 루트 이. 그러면 삼각형 에이비디에서 세 변의 길이가 모두 알고 있고 세타의 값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코사인 세타를 구할 수 있겠죠. 코사인 세타는 두 배의 양쪽 변의 길이, 각 세타 양쪽 변의 길이 곱한 거하고 팔의 제곱 더하기 사 루트 이의 제곱에서 사의 제곱을 빼주면 되겠죠. 그러면 이 곱하기 팔 곱하기 사 루트 이 분의 팔의 제곱 더하기 사의 제곱 곱하기 이 빼기 사의 제곱, 얘는 팔의 제곱 더하기 사의 제곱 되겠죠? 이 빼기 일 하면 되니까 이 곱하기 팔 곱하기 사 루트 이. 그러면 사 두 개를 약분할 수 있겠죠? 사 두 개 약분. 그럼 일, 이. 사 두 개 약분하면 얘는 이의 제곱. 사 두 개 약분하면 일. 그치? 그럼 얘는 이 루트 이분의 오. 이렇게 되겠죠? 그쵸? 이렇게. 응? 아, 미안해요. 이 곱하기 이인데 이 루트 이라고 했어요. 이 곱하기 이 루트 이. 사 루트 이분의 오. 이렇게 되겠죠. 그러면 이제 유리화하면 팔분의 오 루트 이. 이렇게 되겠죠. 이상.